31페이지입니다. 상가로 2번 입안의 기준부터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부터 1, 2월 달에는 OX 문제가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풀어보시지 말고 공부한 다음에 풀어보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거기는 지문들이 전부 다 기출문제 지문들이에요. 그러니까 공부한 다음에 내가 한번 이렇게 이러한 형태들의 지문이 나왔을 때 과연 내가 몇 개나 맞추는가. 뒤에 정답과 해설 나와 있는데 그거 보지 마시고 풀어보고 난 다음에 한번 체크해서 틀린 것들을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좋아요. 근데 보니까 표시가 다 돼 있어. 그러면 안 되죠. <laughs> 책을 보겠습니다. 1번. 그래서 1, 2월들은 OX 문제고 3월, 4월들은 정상적인 문제가 나갈 겁니다. 작게는 5문제에서 한 7문제 해가지고 나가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풀어봐 주시고요. 5월, 6월은 문제가 안 나갑니다. 안 나가고 5월, 6월, 6월 마지막 주에 모의고사 볼 겁니다. 공법. 뭐 벌써 걱정을 해. 아니, 멀었어. 6개월 뒤에, 6개월 뒤. 예. 아, 그건 모의고사는 돈 내고 보는 것이고, 공법 시간에 돈 안 내고, 내가 만들어 가지고. 아시겠죠? 그동안 했던 거. 왜냐면 7월 초부터가 문제풀이집 나가기 때문에 문제풀이 나가기 전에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자기 실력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 그 얘기죠. 계획은 그렇습니다. 하지만 변동될 수 있습니다. 책 봅니다. 2번, 입안의 기준. 먼저 1번은 상위 계획과의 관계 동그라미에서 볼 거 없잖아요. 하위 계획은 상위 계획의 부합 그 얘기죠. 예, 했던 겁니다. 그래서 1번 동그라미 하시고 핵심 포인트 동그라미 하세요. 요것도 했던 겁니다. 부합 안 되면 당연 무효가 아니고 취소 사유에 해당할 뿐 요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가로 2번은 같이 봅니다. 입안시 작성 서류, 국장, 시도지사, 시장 또는 군수는 요거 안 했구나. 질러보세요. 여기 이제 원칙과 예외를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구분하지 말고 싸잡아서 그냥 얘기하면 국장, 시도지사, 시장, 군수입니다. 싸잡아서 얘기하면은 얘가 뭐죠? 입안권자죠. 그죠? 입안권자.
자, 얘는 뭡니까? 얘는 여기에 지구 단위가 있는 경우를 좀 빼버리고, 요것만 한다면은 얘는 뭐죠? 국장, 시도지사, 대장. 그죠? 국장, 시도지사, 대장이 나오면은 얘는 뭐예요? 결정권자고, 국장, 시도지사, 시장군수가 나오면은 입안권자다. 원칙과 예외를 구분 없이 얘기할 때 얘기입니다. 얘는 결정권자다. 왜 그럴까요? 설명할 때는 요게 나오겠죠. 그죠? 그러니까 방금처럼 방금 그 주어 보세요. 입안시 작성 서류, 국장, 물론 수산자원은 해장 그 얘기고요. 시도지사, 시장 또는 군수는 무슨 얘기죠? 입안권자는. 그러니까 입안하기 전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입안권자고, 협의 심의할 때는 결정권자가 나오겠죠. 그죠? 그래서 입안권자는 도시군 관리계획을 입안할 때 줄 그으세요. 파란 거. 도시군 관리계획 도서. 그 다음 두 번째 계획설명서입니다. 특히 도시군 관리계획 도서 중 두 가지인데, 첫 번째가 뭐냐면은 계획도. 계획도 줄 거 봐요. 계획도 밑에서 언급됩니다. 하여튼 간에 입안할 때에 도시군 관리계획 도서 계획설명서를 첨부하라는 얘기입니다. 작성하라는 얘기예요. 이럴 때 밑에 참고 1번 도시군 관리계획 도서 중 계획도 할 때 계획도 동그라미 하세요. 계획도는 줄 겁니다. 축척 1000분의 1 또는 축척 5000분의 1의 지형도로 작성합니다. 둘 중에 하나입니다. 1000분의 1로 해도 되고 5000분의 1로 해도 되고. 그 다음에 네 번째 줄. 다만 지형도가 간행되어 있지 않는다면 줄 그으세요. 해도, 해저 지형도 등 도면으로 지형도에 가름할 수가 있다. 즉 대신할 수가 있다 그 얘기죠. 3번 차등 위반. 도시군 관리계획은 계획의 상세 정도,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여야 하는 기반시설의 종류 등에 대하여 도시 및 농산 어촌 지역의 인구 밀도 등등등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줄그세요. 차등을 두어 입안하여야 한다. 뭐 균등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죠? 도시는 도시답게. 그러니까 광명시는 광명시 재정에 맞게 하는 것이고 서울은 서울시 재정에 맞게 하면 되는 것이지 광명시랑 서울시랑 똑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. 당연히 차등을 줄 수밖에 없죠. 4번 수립 기준. 안 할 거예요. 기준.
기준. 넘깁니다. 쌍가로 3번 봅니다. 바로 3번. 입안 제한입니다. 저를 봐요. 현재 입안권자가 누구죠? 행정청이에요. 그죠? 모든 계획은 행정청이고 결정권자도 행정청이지 국민인 우리 즉 주민이 행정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아니죠. 대신에 입안권자에게 수립해달라고, 입안해달라고, 계획을 만들어달라고 제안할 수 있다. 그 얘기입니다. 자, 제안 대상 주민 동그라미 하세요. 그 지역 주민은 가로 안에 줄 겁니다. 이해 관계자 포함. 결국은 주민과 이해관계자는 마지막 줄. 자, 입안권자에게 뭐라고요? 줄 그으세요. 입안을 제한할 수 있다. 제한. 본인이 입안하는 게 아닙니다. 이때 제한자가 줄 그으세요. 도시군 관리계획 도서와 계획설명서를 첨부합니다. 첨부해서 제한할 수 있는데 저를 봐요. 여기 있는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전부 다 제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중에 일부만 제한 가능해요. 첫 번째 요거 기반시설이죠. 요거 가능합니다. 그 1번에 1번. 그렇죠? 그 다음에 요거 지구 단위와 관련된 것, 그것이 2번이 2번. 3번에 동그라미 2번까지. 2번도 두 번째 줄에 지구 단위 계획이죠. 무조건 지구 단위와 관련된 겁니다. 그 다음에 3번에 1번이 뭐냐? 저를 보세요. 이 용도 지구가 있는데 용도 지구 중에서 개발진흥지구 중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만 그래요. 나오죠, 그죠? 그래서 1번에 기반시설의 기 동그라미, 2번 지구단위 계획의 기 동그라미, 3번에 1번 산업유통의 산 동그라미고요. 2번에 두 번째 줄 지구단위 계획의 지 동그라미 하세요. 일단 네 가지니까 기, 지, 산, 지. 다 같이 시작. 기, 지, 산, 지. 한 번 더 시작. 기, 지, 산, 지. 마지막 시작. 기, 지, 산, 지. 네 가지에 대해서만 제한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요거 말고 뭐 용도 지역이니 용도 구역이니 이런 것들은 전혀 제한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제한할 수 없는 것들을 제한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지문에 뜬다는 겁니다. 그런 것들을 알아두시고요. 그러면 저를 봅니다. 제한하려면은 그 지역의 주민이 나 혼자만 있는 건 아닙니다. 대다수의 주민이 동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사람은 몇백 명 있는데 한두 명이 가갖고 제한해달라? 말이 안 되잖아요. 반드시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겠죠. 그래서 가로 2번 첫 번째 줄 끝에 읽으세요. 토지 소유자 동의.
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데 바로 밑에 국공유지는 제외합니다. 순수한 주민만, 순수한 국민만, 국유지, 공유지는 포함하지 않습니다. 이럴 때 밑에 나오죠? 기, 지, 산, 지인데 기는 대상 토지 면적의 5분의 4 이상이고요. 지, 산, 지는 똑같아요. 3분의 2. 기 5분의 4, 지, 산, 지 3분의 2. 다 같이 시작! 기 5분의 4, 지, 산, 지 3분의 2. 한 번 더 시작! 기 5분의 4, 지, 산, 지 3분의 2. 그 중에서 기, 지, 산, 지 할 때 산, 산 3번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의 지정 요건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.